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기계 요번에 새로 개발하신 오토 기계입니까?
예, 이게 그 새로 개발한 오토스톤인데요.
예,
그 돌솥밥 기계죠.
예, 예.
돌솥밥 기계인데 이제 신형으로 개발해 가지고요.
음, 아,
삼십구 짜리입니다, 이 기계가. 우리나라 주방이 되게 공간이 협소한데 적은 공간에서 삼십구 넣을 수 있도록 예, 이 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예, 예.
이천백 가로 길이가.
어, 어,
거기에 이제 삼십구짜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의 돌솥밥 기계 뭐 한 열여섯 구짜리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삼십구짜리가 들어가게 되니까 아주 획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예. 아, 삼 단이네요.
네, 삼 단입니다.
예.
네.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뭐 밥하는 거는 이제 되게 잘 아실 텐데요.
예,
그 이번에 그 초고압력으로 그 찰솥이라는 솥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기존에는 이제 돌솥밥 하면은 시간이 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정도 걸렸는데 이 기계로 밥을 하면 칠 분 만에 밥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게 빨리 돼요?
예. 그래서 다들 이제 정말 칠 분 만에 밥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네. 우선 이제 쌀은 조금 불린 쌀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아, 예,
뭐 최소 한 열두 시간 이상 정도 불린 쌀, 요 계량컵으로 한 컵이고요.
예. 한 컵.
네. 그 다음에 이제 물은 이 한 컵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예.
겉에 보면은 계량컵에 눈금이 있는데요.
아, 눈급이 있네요.
예, 두 칸 밑에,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백육십 정도, 예, 백육십 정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뚜껑은 원터치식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간편합니다.
예, 예,
열고 닫는 게.
예.
이렇게 스위치 한 번만 눌러주면은 예, 예, 닫히게 돼 있습니다.
아, 닦이네요.
예. 올려놓고 여기 이렇게 표시가 보면은 이제 칠 분으로 표시가 돼 있죠.
예, 예, 그렇네요.
예, 요게 이제 밥하는 시간입니다.
예,
요게, 에, 작동법도 간단해서 시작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예, 불이 이제 자동으로 점화가 되고 또 이제 불이 그 자동으로 조절이 되고 밥이 다 되면은 그 음악 소리가 들리게 돼 있어요.
예. 아, 소리가 들리네요. 예, 예. 아, 다 되면 음악 소리가 들린다고요?
예, 그래서 뭐 이 밥하는 중간에 사람이 있을 필요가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솥은 그 두 가지 종류로 쓸 수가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이제 그 삼중 스텐으로 개발된 찰솥으로 쓸 수가 있고요.
예, 예.
또 이제 그 안에 그 돌이 내장된 네, 압력 돌솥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거죠.
아, 예,
근데 이제 시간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예, 요 그 스텐, 예, 압력 찰솥으로 하게 되면 칠 분이고요.
아, 칠 분이고요.
예, 기존의 이 돌솥으로 하게 되면은 십삼 분 정도 걸리게 돼 있어요.
아, 완전 절반 시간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절반 시간이.
예, 예.
어떻게 돌, 그, 새로 개발하신 거는 좀 무겁나요? 솥이?
어, 이제 보통 이제 그 일반적으로 지금 돌솥밥기계 사용하는 데서 이제 요런 시스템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예. 예.
이 돌솥하고 그 다음에 이 뚜껑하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보통 이 무게가 이제 일 킬로그램가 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서빙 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죠.
예, 예.
근데 이 새로 개발된 이 솥은 중량이 지금 오분의 일이 안 됩니다.
아. 아, 보기에도 가볍네요.
네, 한 이백 그램 정도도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이거 너무 그냥 가볍게 이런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 아, 나이 드신 분도 괜찮겠네요.
그렇죠. 이제 그 주방에서 그 보통 요걸 한 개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 예, 이 찰솥으로 하시게 되면은 너무 가볍기 때문에 어, 고충을 많이 덜어드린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예. 예. 아, 밥맛은 어떻습니까?
예. 이제 밥맛은 제가 밥이 되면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 이 쌀이 지금 보통 일반 쌀입니다.
예.
맵쌀이라는 일반 쌀인데, 이 솥 이름을 찰솥이라고 졌거든요.
예.
이게 이제 찰밥처럼 나오기 때문에 찰밥처럼 쫀득쫀득하면서 굉장히 밥맛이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찰솥으로 이름을 졌는데, 그 맛이 어떤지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어떻게 솥은 위생적인가요?
어, 기존에 이제 돌솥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삼 개월, 육 개월 사용하다 보면은 갈라지죠.
예. 아, 그렇네요.
예, 틈새가 생겨서 요 안에 이제 세척하다 보면은 세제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예.
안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까맣게 변색이 돼 있잖아요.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삼중 스텐 이 솥은 뭐 전혀 이물질이 들어갈 게 없는 거고요.
아, 틈이 없네요.
예, 틈이 없고 뭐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세척하기도 좋고 당연히 위생적이겠죠.
예. 아.
예.
어떻게 저렇게 하면은 가스비는 얼마나 나오나요?
어, 기존에 이제 그 돌솥으로 밥을 했을 경우에 시간이 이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정도 소요가 됐거든요.
예. 예.
이 찰솥 같은 경우에는 칠 분이기 때문에 시간이 이제 획기적으로 절감이 되는 거죠.
어. 예, 예.
예, 그래서 시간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가스비도 그만큼 절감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어.
예.
가스비가 마- 상당히 한 이분의 일로 줄어드네요.
예, 이분의 일 이하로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지금 계속 확 되고 있네요.
예, 지금 밥하고 있는데 이제 약 한 삼 분 정도, 예, 후면은 밥이 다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렇네요.
예, 예, 예.
어떻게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찾아오시나요?
그렇죠. 이제 이게 지금 광고에 나갔거든요.
예.
그 한국 음식업 중앙, 외식업 중앙회죠. 지금 이름이 바뀌었는데 외식업 중앙에서 발행되고 있는 그 음식과 사람이라고 하는 책자에 광고가 나갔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음식과 사람이라고 하는 책자 일 호로거든요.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광고가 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 광고를 보시고서 뭐 매일 상당히 이제 여러 팀이 방문을 하고 계시죠.
예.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오시고.
아, 예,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밥을 한번 해서 대접을 해드리면 우선 시간에 깜짝 놀라고요.
예. 그렇겠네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밥 맛을 보시고 깜짝 놀라셔서 상당히 계약률이 높습니다.
예.
현재까지는 백 퍼센트입니다.
아,
예.
사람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요게 지금 이제 그 밥이 되고 있는 과정인데요.
예.
요게 지금 초고압 압력솥이기 때문에 그 압력이 지금 빠지는 과정이거든요.
예. 예, 예.
밥이 되면서 일부는 지금 압력이 빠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예, 예.
어, 한 이 분 정도 남았네요.
네, 이 분 남았어요. 지금 저기 불이, 불이 세 가지 불이 있어요.
예.
광불, 신불, 뜬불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이제 뜬불로 넘어가는 단계죠.
예. 아, 예.
예, 지금 이제 일 분 삼십 초 정도만 있으면은 그 밥이 다 완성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공간에 많은 돌솥을 올릴 수 있어서 상당히 획기적인 제품이네요.
네네. 여기다가 이제 뭐 물론 돌솥도 가능하고요. 찰솥도 가능한데 기왕에 이제 식당에서 그, 그, 어, 손님들한테 제일 중요한 게 맛있는 밥을 제공하는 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어, 이 오토스톤 찰솥밥 기계로, 음, 손님들한테 그 밥을 제공하게 되면은 틀림없이 그 매출에도 상당히 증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혹시, 어, 이 위에 만약에 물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뭐, 드라이 장치라든가 말린, 어, 건조시키는 장치가 있나요?
아, 예, 예, 예. 예, 요게, 요 기계가 이제 기존의 돌솥밥 기계가 그 장마철이나 습기가 많이 있을 때 그 여기 앞에 이제 키판이라고 그러는데 에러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예. 예. 아, 그렇겠네요. 예.
요 기계는 드라이기가 별도로 설치가 돼 있어서 내장돼 있습니다.
아, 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뭐 고장의 염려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사장님 많이 연구하셨네요.
예, 나름대로 이제 이 분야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예, 계속해서 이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획기적인 제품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홍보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이제 시간이 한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예.
네네.
아, 벌써 구수한 냄새가 나네요.
예, 예.
어우, 밥 냄새가, 아,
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그렇죠?
아, 그렇네요.
예.
아유, 손님이 오시자마자, 예, 한번 볼까요, 그러면요?
한번, 예, 한번 밥이 어떻게 져졌는지. 이게 지금 압을 빼야, 지금 뚜껑 개봉하는 것도 쉽게 돼 있어요.
예.
여기 지금
세제 장치인데 한 번만 눌러주면 되게 돼 있거든요.
예.
누른 상태에서,
눌러, 아, 맛있는 냄새 나네요.
예, 자, 누룽지가 맛있게 생겼죠?
예.
예, 누룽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누룽지까지 이렇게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 그렇네요. 예.
예.
그럼 물만 부으면 되네. 밥을 뜨고 난 뒤에 그, 거기에다.
그렇죠. 밥은 이제 별도로 떠가지고, 예, 예, 손님들이 이제 먹을 수 있게 별도로 밥 공기를 제공을 하고, 누룽지가 남은 데다가는 물을 부어가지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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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다 이제 뚜껑 덮어서 잠시 놔뒀다가 나중에 이제 구수한 숭늉 드시는 거죠.
아, 맛있겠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